주제는 퍼터의 거리감. 오 미터가 됐던 십 미터가 됐던 십오 미터가 됐던 내가 그 거리감을 딱딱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거리도 안 쟀죠? 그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백스윙 얼마만큼 뺀지 아세요? 제가 얼마만큼 뺀지 아세요? 네 발자국 뺐어요? 여덟 발자국 뺐어요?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감각을 키워야 돼. 퍼터는 스킬, 레슨, 메커니즘을 먼저 배우는 게 아니라 손목의 감각, 감각적인 걸 먼저 배워야 돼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제가 왜 걸음걸이도 한 번도 걸어보지 말라고 하는지 아세요? 또 우리 필드 가면 이거 많이 하잖아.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세 발자국, 네 발자국. 그래서 네 발자국은 여기 이렇게 치잖아. 이거 하면 안 돼. 지금 느껴야 되실 게 뭐예요? 사람마다 빼는 타이밍이 틀려요. 사람마다 내가 빼는 타이밍이 틀리고 어디서 놨는 타이밍이 틀려. 그런데 여기서 모든 사람을 똑같이 요만큼 빼서 네 발자국, 요만큼 빼서 여섯 발자국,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아주 잘 쳤네?
어.
어? 오, 그냥 한 거야?
그냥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그냥 했잖아.
<laughs> 어.
이거를 어떻게 내가
그러니까 사원님 봐봐. 우리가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목적 의식이 무엇이냐는 거지. 자, 퍼터를 했을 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뭘까요? 방향성, 거리감, 라이를 보는 거, 어드레스, 셋업. 어느 게 가장 중요할까요?
방향성.
방향성, 사모님은, 사모님은? 거리, 사, 사장님은? 거리감이 제일 중요해요. 거리감이. 그치. 왜 거리감이 가장 중요하냐면, 잘 보세요. 하우님, 방향이 아무리 잘 맞아도 짧으면 소용이 없는 거고, 어? 방향이 아무리 맞아도 크면 훅 지나가서 크면 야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첫 번째, 우리는 일단 골린을 탈출해야 되고 완벽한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숏퍼팅보다는 롱퍼팅의 확률이 크다. 제가 봤을 때 백 개에서 저 또한 그러거든요. 저도 나름 동네 프로지만 십 미터 이상, 십팔 홀 중에 십팔 홀 돌면 십 미터 이상 퍼터를 다섯 번 이상 합니다. 그린에 올렸지만 십 미터 이상 퍼터를 십에서 십오 미터를 다섯 번 이상 해요. 저도 갖다 붙이지 못한다는 거지. 근데 투온을 하거나 했을 때 십 미터, 십오 미터 퍼터를 했을 때 거기서 쓰리 퍼터, 포 퍼터 나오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거리감이 첫 번째다. 그럼 거리감을 만들었을 때 중요한 건 뭘까요? 거리감을 뭘로 어떻게 정하는지. 자, 오늘의 주제는 퍼터의 거리감. 오 미터가 됐던 십 미터가 됐던 십오 미터가 됐던 내가 그 거리감을 딱딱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되게 중요한 거. 저는 이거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네 발자국, 사, 네 발자국, 여섯 발자국, 여덟 발자국 하면 안 돼. 경직돼 안 돼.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되게 중요한 거. 이게 사람이 시각을 바꾸면 되게 좋아요. 자, 일단 다 우산 놓습니다, 이제. 자, 자기 공 하나씩 잡으세요. 자, 지금부터. 이게 접근하는 방식을 제가 다른 방법. 자, 거기 서 있으세요. 자, 자, 저, 저기 서 있으세요. 어, 깃대가 아니라 제가 여기 서 있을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몇 미터인지. 저한테 뭐 굴리던, 저한테 굴려서 어느 정도 떨어뜨리면 굴려서 오겠다라는 느낌이 있잖아. 그냥 아무런 거 하지 말고. 봐봐, 요렇게 하면 어디 떨어지면 나한테 굴러오겠다. 자, 한번 던져보세요. 퉁. 엄청 셌죠? 봐봐, 거리감이 없는 거야, 사모님. 자, 엄청 셌지? 자, 사모님 한번 던져보세요. 자, 사장님 한번 던져보세요. 당연히 거의 맞은 거지. 자, 사모님 다시 공 던져서. 그러니까 저한테 이쁘게 잘 던져준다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지금 좀 약했지. 다시 한번. 못, 못 던져도 되는 거야. 그래서 사모님 거. 자, 다시. 다시. 사모님 거. 다시. 그러니까 제가 이 방법을 선택한 이유는 골프라고 생각하지 말고 거리감을 맞춰보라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어, 괜찮아요. 셌지? 자, 해보세요. 봐봐. 세 번 하니까 어느 정도 사람이 감각이 비슷해져. 사, 사장님. 다시. 그래, 요 정도 떨어뜨려서 이렇게 오니까, 어? 되게 잘 맞네? 사장님은? 그쵸? 자, 자, 사장님 다시 하시고, 자, 사모님 다시 하시고, 사모님 다시. 다시 하세요. 자. 봐봐. 불과 세 번, 네 번 던졌더니 거의 비슷해졌어요. 사모님도 대충 던졌더니 비슷해졌어. 사장님도. 봐봐. 자, 여기서 거리도 안 쟀죠. 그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백스윙 얼마만큼 뺀지 아세요? 제가 얼마만큼 뺀지 아세요?
네 발자국 뺐어요? 여덟 발자국 뺐어요? 그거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감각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감각을 연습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감각을 키워야 돼. 퍼터는 스킬, 레슨, 메커니즘을 먼저 배우는 게 아니라 손목의 감각, 감각적인 걸 먼저 배워야 돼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 제가 왜 걸음걸이도 한 번도 걸어보지 말라고 하는지 아세요? 또 우리 필드 가면 이거 많이 하잖아. 한 발자국, 두 발자국, 세 발자국, 네 발자국. 그래서 네 발자국은 여기 이렇게 치잖아. 이거 하면 안 돼. 제가 왜 거기 계속 세워놓으시고 제가 하시라고 하면, 사람의 눈이 십에서 십오 미터 안짝에서는요, 사람의 눈이 훨씬 정확해요. 어, 그래서 감각적인 걸 깨워주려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잡고, 공 잡고. 자, 어느 정도 떨어지면 내리막도 있고 살짝 있지만 어느 정도 떨어지면 어느 정도 굴르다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요렇게 던지면 되겠지. 그렇지, 사원님. 봐봐, 거리감이 이제 딱딱 맞았네. 사장님. 그렇지. 방향성은 중요하지 않아요? 사장님. 그렇지. 봐봐요. 비슷하게 오잖아. 사장님, 사모님 다시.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 잘하려고 하지 마. 나한테 그냥 준다. 그래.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몸이 편하죠. 그러니까 사, 여기서 아까도 제가 좀 전에도 답을 드렸지만 지금 느껴야 되실 게 뭐예요? 사람마다 빼는 타이밍이 틀려요. 사람마다 내가 빼는 타이밍이 틀리고 어디서 놨는 타이밍이 틀려. 그런데 여기서 모든 사람을 똑같이 요만큼 빼서 네 발자국, 요만큼 빼서 여섯 발자국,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무엇이냐, 어떤 것이냐. 생각 안 했잖아. 아, 제, 저기 이만큼 던지면 대충 쳤잖아. 자, 지금부터 어떠한 연습 방법을 최초로 하냐면, 제가 골프 퍼팅을 잘하기 위해선 아까도 다 말씀드렸죠. 감각적인 걸 깨워야 되고 거리감을 첫 번째로 맞춰야 된다고 했어요. 숏퍼팅, 방향성. 일단은 그 뭐 이렇게 치면 방향성이 안 맞아요. 거리감을 못 맞히는데 방향성을 어떻게 맞춥니까? <laughs> 자, 그게 그걸 배우고 그 다음에 그걸 넘어가는 거야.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지금 무슨 손으로 던졌어요?
오른손.
그렇지, 오른손으로 던졌잖아. 왜 오른손?
최 사장님 왼손.
최 사장님 왼손. 만약에 근데 왼손잡이가 오른쪽으로 친다. 그럼 오른손. 왜? 잘 보세요. 우린 옆으로 서서 던져야 되거든. 이렇게 이렇게 서서 다시 거리를 맞춰야 되거든. 이렇게 서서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면 편해. 근데 골프가 옆으로 쳐서 쳐. 그러니까 이렇게 쳐서 해야 돼. 오른손이 더 감각적일까요? 왼손이 더 감각적일까요? 오른손이 훨씬 감각적이지. 자, 왼손으로 던져서 거리 맞추는 게 편할까요? 오른손으로 거리 맞춰서 더 편할까요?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라는 걸 했어. 저기 빗대에 맞힐 거야. 근데 저는 진짜 노력할게요.
비슷하긴 하지만 거리 컨트롤이 안 돼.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저는 오른손을 싹 했더니 거의 되게 비슷하게 가죠. 왜냐면 저는 이런 감각이 사모님들보다는 사장님들보다 훨씬 좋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대충 서. 어드레스 잡지 마. 왜? 제가 여기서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어드레스 잡지 말고, 자, 이게 대충 서요. 뭐 가운데 놓니 이런 것도 신경 쓰지 마. 보고 오른손 한 손 잡고, 아, 요 정도 치면 가겠다. 요 정도 치면 가겠다. 우리가 요거 했잖아. 아, 요 정도 던지면 가겠다. 요 정도 던지면 가겠다. 이런 걸 했잖아. 보고 보세요. 또 한 손으로 그냥 둥. 비슷하죠? 저는 이 감각이 있으니까. 사장님부터. 그렇지. 그냥 대충 요 정도 치면 가겠다. 오른손 한 손, 오른손 한 손으로 툭 치세요. 툭. 그렇지. 봐봐요. 아, 감각이 좋아. 오케이 받을 수 있잖아요. 사장님도. 자, 왼손. 사장님 왼손이잖아. 핏대를 항상 보고. 자, 요거 봤잖아, 사장님. 그걸 보고 해야지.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여기 되게 중요한 거. 아마추어분들이 진짜 실수하는 거. 공 하나만 줘보세요. 사람의 눈이 되게 정확하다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홀컵을 보고, 아, 이 정도 치면 가겠다, 이 정도 치면 가겠다 해야 돼. 근데 중요한 거 잘 보세요. 얼마나 가는지 어떻게 알아? 사원님, 무슨 일이 아니야. 우리나라 아마추어 백 명 있으면 구십구 명이 뻑! 짧고. 그러니까 감각적인 실력이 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어? 요만큼? 요만큼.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둘이, 이게, 공만 봐야 되는 거야. 또 똑같아. 샷이랑 공만 끝까지 보고 샷하고 이거랑 똑같아. 내 목적은 어디야? 저기를 정확하게 저 거리를 맞춰야 되잖아. 그러면 내가 요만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 보고 어떻게 맞춰? <laughs> 요거 보고. 그쵸, 사장님? 자, 다시 <laughs> 다시 한번 쳐보세요. 잘 쳤어. 잘 쳤는데 한 손 한 손. 사장님은, 사장님 왼손이지. 자, 그렇지. 부, 불편하죠. 왜냐하면 여기 보는 게 사장님은 습관이야. 그럼 그 느낌 그대로 치면 되거든. 자, 수도 보고 한번 마지막으로 보고 다시 놓고 그 느낌을 살려서, 그 느낌을 살려서 공 보고 둥. 그렇지. 그건 비슷하게 가거든. 왼손 한 손. 자, 사모님도 잘 봐봐. 오늘, 사모님 오늘 퍼팅이라는 걸 처음 해봐요. 뒤에서 와서 봐봐. 뒤에서 와서 그냥 대충 서요. 들어가. 나는 저기로 던지겠다 생각하고. 그렇지.
둘, 셋. 이게 사람의 심리가 얘를 볼라 그래. 얘를 때리니까. 이게 본능이야. 이 본능을 학습을 통해서 몸에 익혀야 돼. 자, 방향성은 중요하지. 그 정도 치면 돼요? 자, 그럼 그대로 와서 거기서, 자, 그 제가 수도, 그 자, 편안하게 그거 보고 치세요. 그치? 어, 나쁘지 않아요. 생애 첫 퍼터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진짜로. 자, 한 번 더, 사원님. 자, 항상 좀 짧았잖아. 그럼 그거를 내가 학습을 했잖아. 이제 보고, 그래. 이렇게 치면 되게 소프트하게 나가면서 방향성은 잘못됐지만 거리는 딱 맞았잖아요. 그치? 근데 여러분들 정말로 많이 아실 거예요. 진짜 거의 머리 올리는 수준이잖아요. 우리 사모님 퍼터. 뻑! 반이 있잖아.
나, 나.
<laughs> 어? 사모님도.
나, 나.
그래, 사모님도. 사모님도 봐봐요. 들어요. 그거 봐봐. 또 여기 보고 있네.
그러니.
제가 목적인데. 그래. 어드레스를 들어갔을 때부터 잘 봐봐, 사모님. 어드레스를 딱 들어갔을 때부터 봐봐. 이러고 들어가잖아. 왜? 에이밍도 똑같아. 에이밍을 프로와 중계방송을 보잖아요. 그 에이밍을 들어갔을 때 프로들은 이렇게 들어가요. 타겟을 보고. 근데 아마추어는 공을 보고 들어가. <laughs> 이 차이야. 그리고 퍼터도 똑같아. 퍼터 얘 움직이지 않잖아. 그리고 뭐 이런 퍼터는 얼마나 좋아. 이런 줄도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 그러면 내가 들어가서 핀을 보고 들어가서 대충 맞추고 여기를 보고 있어야지. 아, 그래서 이만큼 치면 가겠다, 이만큼 치면 가겠다 놓고 마지막에 좋고 퉁 이렇게 놓고 쳐야 비슷하게 간다는 거지. 그린의 스피드나 어기나 어디 가나 다 틀리겠지만 이런 게 감각적으로 깨워야 돼. 자, 쟤 보고 그만큼 가죠. 둘, 셋, 넷. 그, 그 정도 치면 가요?
하겠지?
가?
응.
확실해? 응. 자, 놓고 쳐요. 그럼 바로 와서, 와서 편하게 놓고 마지막 한번 보고 딱 놓고 여기 보고. 자, 이렇게 치면 가네? 아주 잘 쳤네?
어.
어? 오, 그냥 한 거야?
그냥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그냥, 그렇게 한 거야.
<laughs> 나 이거 사모님 때문에.
나 맨날 이렇게 했잖아.
어.
이거를 어떻게 내가 막.
그러니까 사모님 봐봐. 우리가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목적 의식이 무엇이냐는 거지. 여기서 그럼 답은 나왔죠. 여기까지 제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감각적인 걸 깨워라. 왼쪽으로 섰기 때문에 뭐 어떤 손? 오른손으로 공을 던지는 게 거리감이 제일 잘 맞아요. 지금부터 연습을 할게. 지금 방법은 알았잖아. 방법 알았으면 자, 지금부터 깃대가 있어. 자기 공을 갖고 공은 하나씩만 갖고 다닙니다. 하나씩만. 자, 공을 다 수거를 해서 하나씩 가고 한 번씩 했잖아요. 금방 되는 거야. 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한 바퀴 돌 거야. 이렇게 한 손으로만 치는 거야. 예, 왜 감각을 오늘 깨울 거거든. 어, 한 손으로, 오른손 한 손. 그래서 에이밍도 항상 봐봐요. 뒤에서 들어가서 대충 봐. 요거 샤프트를 이용해서 대충 보고, 아, 요 정도 치면 되겠다. 그래서 딱 들어가. 이렇게 핀 보고. 하나, 둘, 아, 이만큼 짧나? 이만큼 기나? 이만큼 짧나? 이런 걸 생각하고 들어가서 그냥 한번 보고 마지막에 한 손으로 퉁 이렇게 치는 거지. 그쵸? 그러면 비슷하죠? 비슷해. 그러면 이제 다음 홀로 가는 거야. 자, 일 번부터 제가 순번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은 거리 같은 거 재지 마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감각을 깨워야 돼. 자, 그럼 여기잖아. 여기면, 자, 여기서 들어가서 다시 이렇게 보고, 여기서 핀을 보고 요 정도, 요 정도. 거리가 바뀌었잖아. 거리가 바뀌었으니까 들어서 한 손으로 들어서 둥, 요 정도. 어, 조금 짧았네. 근데 이제 비슷하다. 그리고 다시 오르막 여기로 갈 거예요. 어, 여기. 자, 여기 놓고, 자, 보고 하나, 둘, 놓고 똑같이 둥. 이야, 들어갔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자.